만나서 반갑습니다. 안상규 목사입니다. 자, 마태복음 5장 17절 어제부터 연속성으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5장 1절부터 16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던, 즉 광야에서부터 지지기반을 얻고 따랐던 토비 에센과 에세네파, 그리고 예수님께서 병 고쳐주시고 제자로 따르기로 작정했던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상태에서 말씀을 하시며 그들에게 희망을 전달하셨던 상황이었잖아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소금이라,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당부하셨던 단락의 마무리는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들의 모습으로. 이거였어요. 여러분 맞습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17절부터는요, 자신을 소개하기 위해서 율법을 소개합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17절 보십시오. 칼빈이 여러분 마태복음 5장을 그렇게 강조했기 때문에 인간론에서 율법을 갖다 배치시킨 겁니다. 그래서 율법의 기능과 율법이 무엇을 우리에게 돕게 하는지 그것을 설명한 게 바로 기독교 강요 1장의 인간론입니다. 다 이해되셨죠? 자, 어찌됐건 자, 17절 봅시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자들의 말씀을 없애러 왔다고 생각하지 말라. 자, 문맥상 지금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라고 설명하네요. 맞습니까? 그러면 율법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율법이 중요하냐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제 해설합니다. 없애러 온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완전하게 하려 왔다. 맞습니까? 완전하게 하려 왔다. 자, 예수님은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이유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고 완성하려 오셨다. 이 얘기입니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 가운데 한 점, 한 획이라도 없어지지 않고 다 뭐라고요? 이루어진다. 그러면 여러분 율법으로부터 해방하기 위해서 왔다라는 그런 잘못된 복음주의 신학은 이단인 거네요. 문맥상 여러분 잘못 해석했으니까 이단이죠? 그렇게 배웠잖아요. 그리고 근데 지금 여기에는 그렇게 설명하고 있지 않네요. 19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이 계명 가운데 아주 하찮은 것 하나라도 여기고 남에게 그렇게 하도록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이 계명을 지키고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자, 율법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 율법은 지켜야 한다라고 지금 소개하는 것 같네요.
근데 문맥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B.S. 차일드가, 여러분 성경 해석학의 아버지 B.S. 차일드가 5장 17절부터 20절까지를 문맥을 한 단락으로 하고 가정한다면 하면서 전제 조건을 갖고 이렇게 설명했어요. 문맥상 율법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예요. 그걸 파악한다면 율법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B.S. 차일드는 얘기했습니다. 봅시다. 이 계명 가운데 아주 하찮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남에게 그렇게 하도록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라 불릴 것이다. 지금 어디에 키워드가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하찮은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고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요. 또 그것을 남에게 율법은 하찮은 것이라고 가르치지 말라는 거예요. 두 번째 맞아요? 세 번째, 그렇게 된다면 너희들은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라고 불려질 것이다. 여러분, 가장 작은 사람이라고 불려질 것이다. 이 얘기했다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누구라고 또 얘기 안 하지만, 그래도 이 율법을 안 지켜도 하늘나라는 간다. 하늘나라에서 작은 자라고 불릴 뿐이다. 여러분 지금 맥락에서 어디 그런 말이 있어요? 하늘나라 개념이 여기 등장해요? 천국에 대한 개념이 등장합니까? 등장하지 않죠. 제가 부교육자 생활하면서 정말 얼마나 가슴 아팠는지 몰라요. 지금 우리 교회가 몇 년 됐죠? 이제 5년째죠? 우리 교회 지금 5년째인데 저는 <laughs> 정말 충격입니다. 제가 여지껏 공부하고, 여러분 제 전공이 뭡니까? 성경 해석학, 고고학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걸 이렇게 해설하는 걸 보고서 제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그럼 봅시다. 그 내용이 아니에요. 이게 그 내용이 아니고요. 하늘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라는 이 얘기는요, 그때 당시에 에세네파 사람들이 사용하던 카돌이라는 개념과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laughs> 히브리어를 쓰면 안 되는데, 그죠? 큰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개념과의 반대되는 개념이라고요. 에세네파에서는요, 큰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뭐냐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아브라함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러니까 후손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을 큰 사람이라고 여겼고요. 아브라함의 사람이 아니다, 즉 믿음의 사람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때 작은 자로 묘사를 하는 게 에세네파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던 비유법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건 하늘나라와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됐나요?
네.
그러나 누구든지 이 계명을 지키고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에서 큰 사람이라 부를 것이다. 이거는요, 결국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얘기예요. 즉 율법을 허투루 다루지 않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믿음의 사람이다. 당시 시대적 배경사를 모르니까, 그때 당시에 고고학이나 역사를 모르니까, 에세네파가 주로 사용하던 단어, 그런 것들의 의미들을 모르니까 문자적으로 엉터리로 해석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서 봐도 이건 하늘나라의 개념이 없어요. 천국에 그래도 들어간다라는 개념이 여기 있어요? 율법 안 지켜도 천국 들어간다, 여기 지금 있어요? 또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면은 율법을 지켜야 천국 가나요? 아, 또 확증 편향인 사람이 또 그렇게 얘기하겠죠. 제 지금 말이 지금 천국하고 관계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율법을 하찮게 여기는 자는 믿음을 소유할 수 없다는 얘기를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일단은 이거 읽기 전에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칼빈이 뭐라 그랬어요? 율법은 내가 죄인임을 알게 한다. 첫 번째가 그거였죠. 두 번째, 하나님의 하늘나라에서 지정하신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최소한의 법이다. 이걸 알게 한다. 그거죠. 세 번째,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이것을 누릴 수 있게 한다. 칼빈이 이 세 가지로 율법을 정의했죠. 그렇다면 여러분, 그 정의한 이유가 5장에서 발견이 돼야죠. 맞습니까? 그거예요. 자, 봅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20절입니다. 너희가 율법 학자들이나 바리새파 사람들보다 더 의롭지 않으면, 그 다음에 이제 하늘나라의 개념이 등장하는 거예요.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맞아요? 그러면 이 문맥상 보면 작은 자라 불리는 사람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못 간다는 얘기예요. 자, 율법이라는 개념은 바로 그런 개념이에요. 칼빈이 요약한 거 그대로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21절 봅시다. 살인하지 말라. 살인한 사람은 누구든지 심판을 받을 것이다는 옛사람의 말을 너희가 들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형제에게 분노하는 사람도 심판받는다. 또 형제에게 라가라고 하는 사람도 공회에서 신문을 당할 것이다. 자, 여기서 라가는요, 형제한테 심한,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가장 우리나라 심한 말이 뭐였죠? 6, 7, 8, XX죠? 그렇게 가장 심한 욕이 히브리권에서는 라가였어요, 라가. 됐어요? 여러분, 심한 욕을 왜 하죠?
여러분, 이게 배경을 이해해야 돼요. 누군가에게, 유대인들은요, 욕을 심하게 안 합니다. 자기 형제들한테 그런 얘기를 안 하는 문화예요. 근데 여러분, 경상도나 전라도의 남쪽 사람들 어떻게 해요? 제가 들어보니까 그냥 친한 친구들한테 막 야이 XX야 막 이러면서 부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 욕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렇죠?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 거랑 라가는 형제한테 정말 심한 모욕감을 주게 만드는 욕이었어요. 가장 심한 욕입니다. 제가 이거를 번역해서 이게 뭡니다라고 얘기하면 이게 조금 심할까봐 제가 일부러 번역은 안 해드릴게요. 근데 심한 욕은 배경사를 보면 누구한테 하느냐? 자기 형제에게 단절할 때 사용하는 말이에요. 자기 형제랑 뭐라고요? 단절할 때. 상종하지 않는다고 화가 날 때 쓰는 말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이 하늘나라를 어떻게 한 거예요? 망쳐버린 거예요. 하늘나라를 쪼개버리는 사람은 결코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 얘기를 하시기 위해서 하신 말입니다. 사람도 공회에서 신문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바보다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지옥불에 떨어질 것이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너는 바보다라는 개념이 우리나라에서는 어휴 바보 이렇게 사용하지만 유대 개념에서요, 여러분, 바보라는 개념은 진짜 상종하지 않을 때 사용하는 단어라고요. 이해되셨죠? 이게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망가뜨리거나 쪼갤 때 사용하는 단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망가뜨리지 말라는 경고의 메시지라고요. 살인하지 말라를 거기에다 갖다 끼워 놓은 거예요. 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를 망가뜨리는 것이 바로 살인의 행위다라고 예수 그리스도는 더 커다랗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므로 네가 만약 제단에서 예물을 드리다가 네 형제가 너를 원망하는 것이 생각나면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두고 가서 그 사람과 어떻게 하라고요? 그래서 이 문맥이 나온 거예요. 하늘나라를 쪼개지 말라. 하나님 하늘나라를 망가뜨리지 말라. 하늘나라를 완성하라. 그래서 화해하라고 그 다음에 예물을 드려라라고 한 거예요. 여기까지 다 이해되셨죠? 너를 고소하는 사람과 함께 법정으로 갈 때 도중에 서둘러 그와 화해하라. 왜요? 하늘나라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망가뜨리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끼리는 법정 문제로 완전히 끝을 보지 않아요. 이해되셨나요? <clears throat> 그렇지 않으면 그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겨주고 재판관은 너를 간수에게 내어주어 감옥에 갇히게 될 것이다. 아멘. 여러분, 돈 벌어서 선교헌금 많이 드리는 교회, 문서 선교비로 지금 우리 얼마 드려요, 장로님? 한 100안 한 60 정도 드리죠? 그죠? 이런 교회 어디 있어? 100안 얼마? 그죠? 근데 그러면은 맞지. 40만 원 내가 입금하는 게 더 맞지. 잘 봐요. 3주께 들어왔잖아. 그럼 120밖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40만 원 더 입금하는 게 맞았던 건 맞네. 그럼 맞네. 이거 유튜브 나가도 되잖아. 내가 자신 있게 우리 교회 자랑하는 거니까. 돈이 있어서 그렇게 합니까? 하늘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사역하는 진짜 훌륭한 목회자들한테 우리가 헌신하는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맞아요.
제가 책 왜 만들어요? 비싸게? 한 800만 원 드는 거? 제대로 가르치라고 내 제자들. 걔네들 교수 일 하니까 걔네들 갖다 쓰라고 내가 하는 거 아니야. 기부하는 거 아니야. 기부랜다. 이거 뭐라 그러지? 후원하는 거 아니야. 그죠? 우리말 되게 어렵네. <laughs> 자, 저는 빵개국어입니다. 그렇죠. 다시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건, 자, 봅시다. 그 다음에, 너를 고소하는 사람과 함께 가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너를 재판관에게 넘겨주고 재판관은 너를 간수에게 내어주고 감옥에 갇힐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네가 고소하면 하나님은 그대로 그 보응으로 너를 고소하는 사람을 만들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장로님 고소하는 게 맞아요, 안 맞아요? 하늘나라에 사는, 하늘나라를 소유한 사람들은요, 고소할 이유도 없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나를 고소했어요. 그럼 여러분 고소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 고소해. 가자. 그러고서는 그 사람한테 마음을 좀 누그러뜨리게 만들어주고, 그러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1 고드란트까지 다 갚기 전에는 거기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이 얘기는 뭐예요?
하늘나라의 연관성이라고 제가 분명히 문맥상 말씀드렸죠. 하늘나라를 쪼갰다면 그 하늘나라를 망가뜨린 그 아주 사소한 것까지도 내가 다 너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다. 그 얘기라고요, 이게. 알지도 못하면서 마음대로 그냥. 자, 또 간음. 간음하지 말라고 옛사람들에게 너희들이 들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를 음란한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미 간음했다. 여자를 보고 음란한 마음이 들었다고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아내를 내비두고 다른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었다고요. 대표적인 예를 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됐다고요? 이미 내 오른쪽에 눈을 뽑아 눈이 너를 죄짓게 했다면 그 눈을 뽑아 내버려라. 이거 여러분 에세네파에서 사용하던 비유 표현이에요. 네 오른쪽 눈이 없어야 천국 간다. 네 왼쪽 눈이 없어야 천국 간다. 그러니까 뭔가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렇게 비유적인 표현을 에세네파에서 자주 사용했다고요. 그걸 그대로 여기에다가 말씀하신 거예요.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몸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더 낫지 않느냐. 결국 천국 가기 위해서는 어떠하라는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거룩. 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다라고 말씀하신 그 거룩 안에 머무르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천국은 뭘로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가요. 근데 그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네요. 그게 뭐예요? In Jesus, 예수님 안에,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기준으로 모든 것을 사고하다 보니 거룩성을 잃지 않으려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갖고 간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내 오른손이 너를 짓게 하면 그 손 잘라버려라. 이것도 에세네파에서 자주 사용하던 비유법이에요. 온몸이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보다 몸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더 낫다. 이것도 에세네파에서 자주 사용하던 메시지라고요. 범죄를 저질렀다면 이게 그래서 직역하면 안 돼요. 근데 이걸 직역해서 여러분 어때요? 이슬람에서 손 잘라버리잖아요. 직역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사용하던 배경, 그러니까 성경 해석학으로 얘기한다면 배경사를 이해해야 하는 거예요. 에세네파가 그 정도로 경건한 생활을 하도록 비유법으로 사람을 훈육시키고 교육시켰던 메시지라고요. 자, 이혼. 아내와 이혼하는 사람은 이혼 증서를 줘야 한다는 말이 있다. 여러분, 이혼 왜 했었죠?
이혼을 딱 하나 허락했어요. 뭐 할 때? 하나님을 거부하겠다고 선언하고 난 하나님을 섬기지 않겠다고 할 땐 그 사람과 여러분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이혼하라 그랬어요. 이혼 증서를 줘서 보내라 그랬어요. 근데 그냥 보내지 말라 그랬어요. 그 사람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챙겨주라 그랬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제 한번 볼게요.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행한 경우를 제외하고 아내와 이혼한다면 그 아내를 어떻게 한다고요? 간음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간음의 동조자가 되는 거예요. 이혼하는. 이해되셨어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혼이라는 개념은 어떤 개념이에요? 하늘나라로 내가 너희를 실타래로 꽂아놨는데 에세네파의 개념이에요. 실타래로 묶어놨으면 그 실타래로 묶어놓은 그 상태에서 하늘나라를 쪼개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 얘기 왜 했을까요? 그러면 목사님 모세가 한 말이랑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랑 다른가요? 또 여러분 문맥을 제대로 잘못 읽은 거예요. 모세는 뭐 할 때 하라 그랬어요? 하늘나라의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이건 도저히 가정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가 없어. 그럴 때 이혼하라 그랬어요. 그럼 예수님은 지금 뭐예요? 이 시대에 <clears throat> 남자들이 못된 짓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저 여자가 싫고 다른 여자가 좋아. 그래서 다른 여자랑 결혼하기 위해서 저 사람에게 이혼 증서를 마구 줘버리던 시대였다고요. 시대적 배경을 이해해야 돼요. 이 문화가 어디서 왔을까요? 헬레니즘 문화에서 왔어요. 헬레니즘 문화, 로마 문화에서 왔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타파하도록 그 메시지를 전달한 것 뿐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다 이해되셨나요? 다음. 또 옛사람들에게 네가 한 맹세를 어기지 말고 주께 한 맹세를 지켜라 라는 말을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를 하지 말라. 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네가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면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말하지 않는 모든 말들은 아닌 거야. 부정한 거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맹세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예.
그래서 하늘 두고도 맹세하지 말고 땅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해되셨죠? 또 예루살렘을 향해서도 하지 말라. 예루살렘은 위대한 왕의 도시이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이 여러분 원래 불려졌던 이름이 뭐였죠? 다 잊어버렸지 뭐.
시온.
그렇죠. 시온이었죠. 시온의 원래 이름은 무슨 뜻이에요?
돌밭.
돌밭. 그렇죠. 쓸모없는 땅. 그곳에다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하셨죠. 왜요? 그래서 시오니즘이라는 것을 또 잘못 해석한 그 뭐라 그래야 되나, 파시오들이 시오니즘을 잘못 해석했지만, 여러분 시오니즘이라는 이 개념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라는 전제 조건을 깔고 있는 거죠.
자, 네 머리를 두고 맹세하지 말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봐요. 오직 유일하게 하나님의 절대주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맹세는 너희들이 한다면 그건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주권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고로 말하는 것은 맞지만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너희들의 주장과 너희들의 모든 것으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칼빈이 한 말이랑 똑같잖아요. 너희는 그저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할 것은 아니오로만 하라. 그 이상의 말은 악한 것에서 비롯된 것이다. 거봐요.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말하지 않고 자기가 주체가 되어서 하는 말, 그 모든 것이 다 부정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clears throat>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거 뭐 할 때 쓰는 재판 용어였어요? 거짓 증언했을 때죠? 근데 잘못 알고 있었어요. 대한민국에서. 그렇죠? 그래서 영화에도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영화도 나왔죠? 네, 잘못된 거예요. 자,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너희들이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에 뭐라고요? 맞서지 마라. 거짓 증언하는 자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맞서지 말라고요. 누가 오른뺨을 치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왼뺨을 쳐라. 누가 너를 고소하여, 그러니까 거짓 증언을 했단 거예요. 거짓 증언을 해서 속옷을 가져가려 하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겉옷까지 벗어주어라. 이 얘기는 뭐예요? 맞서지 말라는 얘기의 비유법이에요. 근데 이거 가지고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맞서지 말라고요, 여러분. 그가 취하는 것에 대해서 난 억울해요. 나 정말 억울해 죽겠어. 이러지 말라고요. 누가 네가 억지로 1 밀리언을 가자고 하거든 2 밀리언을 같이 가라. 이 우리나라 말로 여러분 오리라고 번역했었잖아요, 옛날에. 그렇죠? 오리 가자고 하면 십리까지 가져와라. 왜 그랬을까요? 맞서지 말라는 거예요. 악한 자들과 상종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조차가 뭐라는 거예요? 따라하면서 죄. 죄예요. 네게 달라고 하는 사람에게 주어라. 그리고 네가 꾸려고 하는 사람에게 거절하지 마라. 왜 그랬을까요? 그렇죠. 보헬제도를 실현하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너무 쉽죠? 자, 종합 한번 해볼까요? 이제 45절 하면서 그리하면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아들들이 될 것이다. 아멘! 봐봐요. 율법을 주신 목적이 뭐예요?
결국 이 율법을 통해서 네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힘으로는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늘나라의 최소한인 이 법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그 기준으로 갖고 그것을 사고한다면 율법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라고 불려지게 된다는 거죠. 아들이라는 개념이 바로 그런 개념이에요. 유업을 잇는다. 하나님께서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똑같이 햇빛을 비춰주시고 의로운 사람이나 불의한 사람이나 똑같이 비를 내려주시는 건 너희가 알지 않느냐? 너희를 사랑해주는 사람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이 있냐? 세리도 그 정도는 할 것이다. 여기서 완전히 극과 극으로 비교한 거예요. 세리도 그 정도는 한다. 형제에게만 인사한다면 남보다 나을 것이 뭐냐? 이방 사람도 그 정도는 한다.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떻다는 거예요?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이해되셨어요? 수연아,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는다고. 알겠니? 수진아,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는다고. 그치? 그러면 미워한다라는 것은 내가 거기 매여 있다는 거예요. 알고 계세요? 명확하게 이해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뭐라고요? 온전하라. 자, 율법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완성적 결론을 맺었네요. 온전. 율법을 누리는 이유는 온전하기 위해서였네요. 칼빈이 한 말이 딱 맞네. 칼빈은 성경해석학 전공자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 거야? 그죠? 온전. 온전이요, 여러분. 하나님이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뭐라고요? 온전하도록 훈련시키기 위해서. 와우! 칼빈은 여러분 성경 해석학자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있을까요? 여러분, 칼빈이 말한 세 가지 기억하면서 여러분 한번 해보자고요. 죄인임을 깨닫게 되죠, 율법은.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최소한의 법이죠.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힘으로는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걸 알게 하는 거죠. 봐요. 이 세 가지를 종합하면 뭐예요? 온전하도록 하는 훈련이, 교육이, 가르침이 율법이네요. 맞습니까? 근데 율법을 그렇게 하찮게 여기면 돼요, 안 돼요? 우리가 온전하도록 훈련시키는 거네요. 질문 있으십니까?